안녕하세요. 건강을 이야기하는 건강행성입니다. 오늘은 매우 흥미로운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물 대신 커피만 마시면 어떻게 될까? 라는 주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를 찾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만약 하루 종일 물 대신 커피만 마신다면 과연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커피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커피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음료인데요. 커피에는 주로 카페인, 항산화제, 그리고 소량의 비타민과 미네랄이 들어있습니다. 이 중에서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피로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기분이 상쾌해지고 에너지가 넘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마시는 이 커피를 물 대신 마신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탈수 현상입니다. 커피에는 이뇨 작용이 있어서 소변을 자주 보게 만듭니다. 물 대신 커피만 마시면 체내 수분이 충분히 유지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탈수로 이어질 수 있고 탈수가 지속되면 피로감, 두통, 현기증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심한 경우 탈수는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필터 역할을 하며 탈수가 지속되면 신장 결석이나 신장 손상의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소화 문제입니다. 커피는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를 도울 수 있지만 과도한 커피 섭취는 위를 자극하여 속쓰림이나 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물 대신 커피를 계속 마신다면 이러한 소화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게다가 커피 속의 카페인은 소화기관을 자극하여 위산 역류나 속쓰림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커피를 많이 마신 후 속이 쓰린 경험 있으신가요? 저도 가끔 그렇답니다. 세 번째로는 칼슘 흡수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커피만 마시게 되면 골밀도가 낮아지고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칼슘 흡수가 더 어려워지기 때문에 커피를 과도하게 마시는 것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뼈 건강 잘 챙기고 계신가요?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커피 섭취를 조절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는 수면 장애입니다. 커피 속 카페인은 각성 효과가 있어 오후 늦게나 저녁에 마실 경우 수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물 대신 커피만 마신다면 불면증이나 수면질 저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낮 동안의 피로와 집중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수면 부족은 면역력 저하, 체중 증가, 심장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수면은 정말 중요합니다. 좋은 잠을 자야 하루가 활기차고 건강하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 대신 마셔도 되는 차와 안 되는 차는 무엇일까요? 먼저 물 대신 마셔도 되는 좋은 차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허브차입니다. 허브차는 카페인이 없고 다양한 건강 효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모마일 차는 진정 효과가 있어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페퍼민트 차는 소화를 도와줍니다. 카모마일 차는 불안감 완화, 수면 촉진에도 좋습니다. 또한 루이보스 차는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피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이러한 허브차는 물 대신 마셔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루이보스 차를 즐겨 마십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두 번째로 녹차입니다. 녹차에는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면역력을 높이고 심장 건강을 돕습니다. 다만 녹차에도 카페인이 약간 들어있으므로 과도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는 또한 체중 감량과 대사 촉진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하루 서른네 잔 이상 마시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를 마시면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 대신 마시면 안 되는 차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홍차입니다. 홍차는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어 물 대신 마시면 커피와 마찬가지로 탈수 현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홍차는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 빈혈이 있는 사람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홍차를 즐겨 마시는 분들은 철분이 풍부한 음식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에너지 음료입니다. 에너지 음료는 카페인과 설탕이 많이 들어있어 물 대신 마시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특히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에너지 음료는 또한 인공 첨가물이 많아 장기적으로 섭취 시 신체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에너지 음료를 자주 마시는 분들은 반드시 섭취량을 조절하고 가능하면 자연스럽게 에너지를 얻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도 물 대신 마시면 좋지 않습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는 칼로리가 높고 장기적으로 체중 증가와 관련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당 음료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 당뇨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나 청소년들은 이러한 음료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 대신 신선한 과일 주스를 선택하는 것이 더 건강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물 대신 커피만 마셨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과 물 대신 마셔도 되는 차와 안 되는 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커피나 차를 적당히 즐기면서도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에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건강에 좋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물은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을 지원하는 필수 요소입니다. 여러분도 건강한 음료 생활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고 커피나 차는 적절히 즐기면 더욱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